완전히 빵빵한, 그리고 이런 라인들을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늘씬하고 하나하나 칸, 또 하나하나 칸, 팔 부분도 마찬가지로 칸, 칸, 칸을 전부 다 칸 다운 방식으로 해서 옷을 만든 다음에 칸을 또 제작을 하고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구스 거위털을 집어넣어서 만들어낸, 그러면서 허리 뒤쪽에서는 이렇게 진짜 신축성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늘씬해 보이고 다리도 길어 보여요.
아. 네. 네네. 음. 네네. 음. 네.
네.
진짜 이런 거 입으셔야 딱 S라인 나올 수가 있으면서 엉덩이를 충분하게 가려줍니다.
그쵸.
안쪽에 옷들 마음대로 입으시고 엉덩이 시렵지 않게끔 기장감도 맞춰드릴 거예요.
제가 지금 이 네이비 칼라를 입고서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걸려있는 것보다 이 옷은 아까 이제 지금 제가 안쪽 니트를 입고 요거 입었더니 지퍼를 못 채우겠는 게 등 쪽에서부터 후끈후끈하게 막 이게 열기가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오리털보다 거위털이 굉장히 그런 가볍습니다만 따뜻한 공기층을 많이 함유하고 있고요. 그리고 라인을 보여드리면은 사실은 진짜 이런 패딩 종류들이 지퍼를 다 채워버리면 되게 막 그 왜 굴러갈 것처럼 굉장히 이렇게 왜 뚱뚱해 보이는 것들이 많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뚱뚱해 보이지가 않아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으실 텐데 실제로 딱 잠궈가지고 보여드릴게요.
그쵸. 네. 아. 네.
이 라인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라인들이 지금 절개들이 지금 몸판에서 princess 라인으로 옆선 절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앞에서 이런 절개들이 등 쪽까지 쭉 연결이 되면서 등 부분의 허리도 내가 움직일 때마다 이런 부분들이 조이지 않게끔, 그리고 허리도 없던 허리가 딱 생기는 것 마냥 늘씬하게 이렇게 잡아주잖아요.
음. 늘어나고요. <laughs> 잡아주니까.
네.
아, 이런 데서 아마 여성미를 물씬 받아보실 수가 있고 퀼팅들도 굉장히 좀 리드미컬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날씬해 보이고 좀 활동적으로 보일 수 있는 매력적인 여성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.
네. 아니 그리고 길이감도 굉장히 길어가지고요.
아, 길죠, 길죠, 길죠.
그러니까 엉덩이 지금 다 덮어내려와서 레깅스라든지 이런 부츠 같은 거 신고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께서 입으실 수 있는데, 이게 오늘 지금 뭐 누가 이거를 5만 원대라고 생각을 하겠어요.
네. 진짜.
사실 아무리 어떤 곳을 가시더라도 거위털 100%가 5만 원대에서는 사시기가 쉽지 않거든요.
네. 맞아요.
근데 여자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. 남자께 5만 원대?
아.
어우, 이거는 진짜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.
자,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가 백화점 가서 매장 가서 얼마에 받더라?
네.
아무리 기본 솜털도 막 6, 7만 원 넘어가죠. 근데 덕다운도 돈 10만 원 넘어가 구스면 <gasps> 못 사. 그 얘기 아마 나오실 거예요. 근데 오늘의 5만 원대 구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구스가 좋은 게 가벼워요. 우선은 어깨를 막 짓누르고 답답하고 그런 느낌이 없이 가볍지만 이게 볼 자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많이 들어있기도 하지만 이 볼 자체가 마치 얇은 옷들을 여러 벌 껴입은 것처럼 굉장히 좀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충전재도 많이 들어가 있고 퀼팅들이 가로로 또 한번 들어가니까 좀 어깨 좀 넓어 보이고 몸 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 속에서 기장감도 엉덩이를 충분하게 덮어줍니다. 이 정도로. 그래서 남자분들 뭐 니트라든가 좀 긴 거 입으셔도 삐져나오지 않게 입어보실 수가 있고요.
딱 전체적인 느낌이 누가 봐도 막 미슐랭 타이어 같고 운동할 때 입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재킷 느낌으로 블레이저 느낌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좋을 거고요. 단추도 이중 플라켓, 지퍼와 또 한 번 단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람을 두 번 막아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. 잘 만들었죠? 꼼꼼하게, 진짜 사뿐사뿐하게. 덥다. <laughs> 덥다.
그쵸?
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충전재도 그렇고 구스라는 거 무조건 확인해 보신다면 우리 남편이 좀 급이 좀 퀄리티가 좀 올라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
구스로.